안녕하세요. 네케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진짜 우리문구에서 진짜로 완전 많이 샀거든요. 완전 많이 샀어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제가 산 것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일단은 먼저 여기 물티슈를 샀어요. 물티슈 이거 짱 좋아. 그리고 또 천사점토도 샀고요. 진짜 많이 샀어요, 이거. <laughs> 목공풀은 2개 이상 샀고, 2개 이상 샀고요. 물풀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2개 샀어요. 다 2개씩 2개씩 샀고, 폴리머 클레이가 원래 완전 폴리머 클레이가 가짜처럼 느껴졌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있더라고요. 이렇게 있었어요. 저희 집에 또 똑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. 이렇게. 이게 말하시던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됐냐고 제가 물어봤더니 누가 가져오면서 떨어뜨렸다고, 떨어뜨려서 이렇게 조금 됐다고. 예. 근데 진짜 폴리머 클레이가 완전 이거 폴리머 소프트라는 거 없고 그냥 누드색이에요. 그냥 이렇게 비닐만 쌓여있고. 폴리머 클레이 저희 집에도 폴리머 클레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또 볼펜. 요거 휴대폰 터치펜도 된대요. 자, 휴대폰을 갖고 와볼게요. 오. 오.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여기 뒤에 지금 휴대폰을 할 수 있는 그게 있고요. 또 여기에는 볼펜이 나올 수 있는데요. 근데 저는 처음에 진짜 요건 줄 알았어요. 여기에서 요렇게 해가지고 핸드폰을 핸드폰을 켜는 줄 알았는데 가짜더라고요. 비밀번호는 알려드리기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것도 샀고 아이클레이인데 이거는 아이클레이랑 조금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이폼. 이거 액괴 만들 때도 잘 돼요. 자, 또 칼도 샀어요. 칼이 조금 모자른 것 같아서 칼도 샀어요. 그리고 또 영어 공책도 샀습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해서 우리 문구 후기를 썼습니다. 아, 맞다, 이것도. 물티슈. 네. 저는 이렇게 해서 우리 문구 후기를 썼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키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저는 이렇게 해서 우리문구에서 산 물풀, 목공풀, 천사점토, 아이폼, 그리고 또 폴리머 클레이, 칼, 공책, 그리고 또 물티슈, 이렇게 볼펜도 샀습니다. 네, 이렇게 조금 많은 것들을 사봤어요. 그래서 저희 엄마가 이제는 그만 사래요. 아, 진짜 어떡하지? 네, 아무튼 저는 이제 가볼게요. 물티슈도 다 떨어져서 일단 저도 왜 물티슈가 필요하냐면요. 미니어처 할 때 뭐 묻으면은 사용해야 돼서 물티슈를 한 개 샀고요. 지금 저희 집에 한 개 더 있거든요. 예. 네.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해서 많은 것들을 사봤습니다. 결국에는 엄마한테 진짜 혼날 뻔했어요. 한 개, 여기 중에서 제가 뭘 또 사고 싶었냐면요. 제가 그거 천사점토 한 개 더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엄마가 그만 사라고 해가지고 엄마한테 맞을 뻔했어요. 네. 공책도 소개했고, 아이폰, 폴리머 클레이, 칼, 그리고 또 천사점토, 여기 물티슈, 볼펜, 목공풀, 물풀까지 다 소개해드렸습니다. 네, 이만 가볼게요. 안녕. 바이바이.
Goodbye. Goodbye. 죄송합니다. 네. 그럼 안녕. 진짜로 안녕.